네, 안녕하세요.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sts반도체 그렇게 강한 종목은 아닌데 바닥은 잡고 있으니까 소량 보유하죠. 지금 보유. 그리고 이글벳은 조금 보죠. 이글벳은 조금 이제 신용이 많아요. 신용이 많은데 반등에 좀 이거는 좀 비중 조절해야 되겠고요. SNTC, 네, SNTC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신고가 났나요? 네. 그리고 골프존 유원홀딩스는 이미 저기 골짜기까지 간 종목이죠. 그럼 지금 보유해야 합니다. 보유 관점, 한전산업, 네, 보유하시고요. 그리고 태영건설, 네, 태영건설도 보유를 하세요. 천일선까지 빠졌네요. 네, 평화홀딩스 보유, 그리고 계양전기 보유를 합니다. 보유 관점이고, 자, 엠벤처 투자. 그렇게 하면 이거는 뭐 적당히 올라오면 그냥 툭툭툭 쳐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 반등오면 한번 챙겨보시죠. 자, 롯데쇼핑은 보유 관점이고요. 장기로 보셔야 되는데, 자, 팬오션은 바닥이 있기는 한데, 그렇게 대단하지는 않아요. 바닥에서 이렇게 쓰면 갈 듯 한데 의외로 이게 오래 걸립니다. 지금 2년째 오래 있죠. 2년 됐으니까 갈 거라고요. 물론 갈 수도 있는데 더 걸릴 수도 있는 겁니다. 뭐 종목을 가볍게 보시는 건 좋은데 1% 미만, 나머지는 좀 덜어내시죠. LS네트웍스 보유하시고요. GS글로벌도 보유합니다. 네, GS글로벌 보유, 슈넬생명 반등이 나와야 되겠죠. 이제 좀 반등은 나올 겁니다. 반등 나오면 이제 좀 처분을 하시죠. 네, SL 보유, 모헨즈 가지고 갑니다. 그리고 동방 아그로 보유하시죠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종목진단 끝났습니다.